1월 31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32장, 마가복음 3장, 에스더 8장, 로마서 3장입니다. 오늘은 야곱이 이스라엘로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은 쌍둥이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는 데서 시작됩니다. 후에 에서는 자신을 속여 넘어뜨린다는 의미로 야곱의 만행을 아버지 이삭에게 호소하지요. 이런 야곱을 향하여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32장 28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뜻을 쉽게 용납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일부러 져주신 것이다 해도 문제가 됩니다. 누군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공평에 관하여 문제 삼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겐 져주고 누구에겐 져주지 않는가의 문제이겠지요. 다시 말해서 왜 나의 기도는 들어주지 않는지, 왜 나한테는 져주지 않는지에 대한 의문에서부터 시작되는 문제 제기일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의미 자체를, 이 말의 의미 자체를 문자적으로 사람이 하나님을 이겼다, 혹은 반대로 하나님이 져주셨다, 단순히 이렇게 해석을 하자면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26절의 말씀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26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말 자체를 또 끝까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이렇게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야곱의 이 고백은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라는 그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32장을 시작하는 부분에서 하나님의 군대인 마하나임을 야곱이 만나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야곱에게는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어떤 큰 능력은 보았을지라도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깊은 만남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인격적 만남이 없었기에 그 능력을 체험하고도 여전히 두려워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날 밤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밤새 씨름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참 구원자 되심을 알게 되는 그 인격적 만남을 이루는 그 은혜가 있었던 것이지요. 이로 인해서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에서 사람의 본래 상태에 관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3장 10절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의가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이죠. 그 무엇으로도 이룰 수 없던 구원의 문제를 하나님은 아들 예수를 통해서 성취하신 것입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면서 받은 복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이겼다는 표현이 그의 이름으로 주어졌을까요? 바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분명한 약속과 믿음의 확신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도 다 이스라엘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힘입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지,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이름을 통하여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신앙의 고백이고, 그렇다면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이름을 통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기뻐하실 것들을 간구해야 한다는 뜻이겠지요. 사랑하는 그나라교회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로서 주님 기뻐하실 일을 감당하며 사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